무슨 말이냐면은 뭐 물론 인간들에게는 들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은 여러분들이 새벽 기도를 많이 하죠, 그죠? 새벽 기도 교회들이 많이 하죠. 절에도 하고 다 기도하죠. 그래, 이렇게 여러분들은 거꾸로 하는 거예요. 이 새벽 기도는 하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하면 저런 현상이 보여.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내 자체는 알아놔야 될 게, 은행문이 몇 시에 닫아요? 4시에 닫죠. 그러면 은행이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하는 건 4시부터 8시 정도까지야. 은행문을 닫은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은행 직원이 바빠져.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날 영업한 걸 전부 체크해서 다시 정리해야 돼, 안 해야 돼? 지금 여러분 낮은 새벽 시간은 영업장에서 영업하는 시간이야. 손님 맞이하는 시간. 깔끔하게만 해놓고, 맞아, 맞아. 오면은 돈 내주고 빼주고 이거만 하고, 그것이 나중에 쌓이면은 4시부터 8시까지는 그거 뒷정리를 해야 돼. 맞아, 맞아요. 여러분이 낮에 이렇게 만나잖아? 이렇게 낮에 이렇게 아침부터 지금까지 행동할 때는 내가 가짜 상태에 머물러 있어요. 은행에서 업무하듯이 옆에 사람하고 체면 뭐 이렇게, 무슨 얘기 알겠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새벽부터 그것만 해, 내는. 그러다가 밤에 잘 때 아무도 없이 이불 자리에 딱 앉을 때 내가 그때부터 눈을 감으면 그때부터 내가 작동하기 시작해요. 이제 진짜 내가 움직여요. 그래도 오늘 낮에 누구누구 만난 걸 정리해서 요 기억은 요로 넣고, 요거는 장기 기억에 넣고, 요거는 편도체로 가져가고 분해를 시켜 여기서. 그러니까 밤새 그 작업을 해. 그래서 내가 가장 많이 기억하는 거, 가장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 그러면 아침에 부자가 되고 싶다 아무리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부자가 안 돼요. 새벽에 하는 거는 헛거야. 내가 가장 가게를 오픈했을 때 나타난 기억장치이기 때문에 그거는 정리할 때 제외돼 버려요. 그래서 잠자기 직전에, 알겠죠? 잠자기 직전에 나는 부자가 될 거야. 10번만 해봐요. 부자 안 되는 사람 하나도 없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우리 딸은 대학에 붙을 거야. 우리 딸은 대학에 붙을 거야. 그거 10번만 딱 자기 직전에 해봐요. 그냥 딸이 대학에 붙어버려요. 이거는 왜 이런 현상이 오냐면은 내가 딱 잠잘 때부터 하루 동안 있은 걸 정리해 나가는데 가장 가까운 시간에 이야기한 게 제일 내가 깊은 곳에다 집어넣어버려. 무슨 말인지 알죠? 새벽에 한 거는 까마득하니까 내 자체가 거리가 멀다고 인식하는 거야. 그래서 조금 전에 한 거, 잠자기 직전에 한 거. 무슨 이해가죠? 그래서 어린애들이 영어를 잘하게 하려면 애가 잠을 졸고 잠을 자려고 할 때 녹음기를 틀어놨는 거야. 그러면 애가 나중에 영어를 기가 막히게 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때 그는 머리가 다 캐치해가지고 아주 깊은 곳에다 집어넣어주고 여기서 밤새 정리를 하거든. 정리하는 게 그게 꿈이 나오는 거예요. 그 정리하는 게 일부 보이는 게 꿈이야. 알겠죠? 내가 그 활동을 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분이 이거 아침에 본 거예요? 저녁에 본 거예요?
새벽은 아닙니다.
그럼 언제 봤어?
12시 전에.
12시 전에 봤죠?
깜짝이.
그래. 12시 전에 이런 게 보일 수가 있어. 이런 글자, 내 이름 글자 이런 게 보이는 거야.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이런 글자가 보이면 그것은 허경영이와 이게 인연이 있는 거야, 이 사람이. 그러면은 이게 저녁에 자기 전에 이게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 거지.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꿈에 내가 나타나는 사람이 있죠? 그게 엄청 좋은 거야. 내 말 이해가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공부 잘하는 사람은 저녁 늦게 공부해요. 아침 공부한 사람은 공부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절대 새벽에는 공부하면 안 돼요. 새벽에 공부하면은 내가 저녁에 가야 이제 기억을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새벽 거는 다 잊어버려요. 알겠죠? 그래서 잠자기 전에 나는 내 몸이 허경영 때문에 건강할 거야. 나는 건강할 거야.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래버리면 내 속이 전부 허경영으로 도배가 돼버려요. 내 말 알겠죠? 그래서 뭣도 모르고 하루 종일 허경영을 못 불렀더라도 잠자기 전에 허경영을 부르면 어떻게 된다? 그냥 허경영 에너지가 몸에 가득히 들어가지고 몸이 완전히 딴 사람으로 밤새 바뀌어버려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꼭 필요한 거 있으면은 소원이 있을 때는 꼭 잠자기 직전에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내가 꼭 저 차를 한 대 사고 싶다. 그러면 아침에 아무리 생각해야 안 돼요. 그런 거 아무리 기도해봐야 소용없어요. 잠자기 전에 나는 그 차를 연상해 줘야 돼. 차 모양을. 벤츠를 사고 싶다. 그럼 벤츠를 머릿속에 넣어야 돼. 그걸 그려. 나는 저 차를 살 거야. 살 거야. 이러고 잠을 들여버려. 그러면 꼭 그게 이루어지는 효과가 나와요. 근데 그걸 자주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잠자기 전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몰라요. 근데 교인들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 어리석게도 새벽 기도를 그렇게 하는 거야. 새벽 기도. 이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내 말 이해가죠? 그러니까 정반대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새벽에는 기도를 10시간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잠자기 전에 오늘 하루를 이렇게 건강하게 잠자리까지 오게 주신 허경영 감사합니다. 무슨 이제 박수 치지 마시고, 그리고 내가 소원하는 거 모든 것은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 다 좋은 것이니까. 나는 좋은 것만 원합니다. 좋은 것이니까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허경영. 그러면 이루어지고 싶은 게 뭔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줘야 돼요. 아, 내가 이사를 꼭 가야 됩니다. 내가 저 땅이 몇 번지 저 몇 호가 안 팔리는데 반드시 팔릴 겁니다. 왜? 허경영이가 있으니까. 이러고 허경영 자버려봐요. 며칠 있으면 전화가 와. 이 거짓말 하는 거 아닙니다. 이게 내가 여기가 웬만한 서울대학병원보다 천배 만배 좋은 게 들어가 있고, 아, 여러분이 감기 걸려봐요. 지절로 낫지 약 먹어서 낫는 게 아니에요. 몸이 다 때가 되면 고쳐주잖아. 그래서 의사의 도움을 받을 때는 좀 심할 때는 받아야 되고, 그렇지만은 하여튼 의사한테 가는 것도 내가 가자고 해서 가는 거야. 맞아, 맞아요. 하여튼 몸이 지가 위급하니까 의사한테 갑시다. 그럼 병원 가야지. 그러니까 이러면 내가 자기 몸을 다 지켜, 안 지켜? 다 지켜줘요. 그래서 이 몸속에는 대학병원도 들어있고 모든 것이 다 못하는 게 없는 거야, 이 내가. 맞아, 맞아요? 유튜브 봐가지고 허경영도 만나러 오고, 여러분 만든 조상도 와서 만난 거야. 이분이 한인은 지금부터 1만 년 전이지만 환인이라는 게 뭡니까? 말은 환인이죠. 뭐 이런 환인이라는 게 실제는 칸이에요, 칸. 칸. 이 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환인이나 이 환이나 이 환인 천재가 말이 환인이지 신이라는 뜻이에요, 신. 여기다가 역사를 붙여서 환단고기를 만들어 놨는데 이거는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알겠죠? 그때는 제국을 만들 만한 사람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인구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천리 가면 사람 한두 명 있고 사람이 적었어요. 그래서 왕국이라고 할 게 있나 없나?
없어요.
다 그냥 신석기 구석기 시대야. 모여가지고 돌멩이 잘라가지고 고기 잘라 먹고 그냥 인간들이 사는 게 원신 시대야. 알겠습니까? 그런 어려운 시대에 환인이라는 건 역사적으로 여러분이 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지, 환인이 실제 여러분을 만들었을까? 아닙니다. 다 우리가 한, 내가 한 일이에요. 알겠죠? 내가 한민족들을 여러분 말하는 이 좋은 자리에 우랄 알타이어 산맥 북쪽에다가 종자들을 퍼뜨려서 그것이 이쪽으로 이동해서 온 거예요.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이 환인이 만들어졌다는 역사적으로 노인들이 앉아서 그 추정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지난날의 역사에 지나치게 끼어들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면 일본도 그런 걸 만들어 놓고 중국도 만들어 놨어. 전쟁하다가 볼일 다 봐. 이제 그런 역사가 밥 먹여줍니까? 그래서 환인천제 우리 하나의 설화에 존재하죠. 이건 현재 역사학자들이 인정을 안 합니다만은 환단고기니 이런 걸 쓰는 사람들은 자꾸 이런 걸 이용하죠. 이걸 하면 이게 국수주의가 돼. 우리나라만 최고다 막 이렇게 나가죠. 그죠? 이러면 세계 융화가 됩니까? 안 돼. 그래서 유대인들이 지나쳐요. 자기들만 하나님의 그걸 받았다. 선민주의. 우리 한민족도 또 선민주의가 너무 강해. 그래서 그거는 다른 민족을 이런 게 있어요. 우리 민족이 위대하다 이러면 다른 민족은 병신이다. 이 소리가 비슷해요. 맞아, 맞아. 이거는 미래에는 글로벌 시대는 조심해야 되겠죠? 그러나 허경영이가 와 있다는 것은 누구도 시비를 안 걸지만 민족 전체가 위대하다. 이 너무 내세우면은 안 됩니다. 알겠죠? 단 우리 한민족이 단일 민족, 혈족이 아직까지 잡종이 많이 안 섞였다. 이건 자랑스러워. 알겠죠? 그 조상은 환인이든 단군이든 추상적으로 우리가 그 기록적인 증거가 남아있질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이 역사들은 추정한 역사야. 도자기나 청자나 철기나 이런 걸 보고 추정한 역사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에 깊이 올라가 보면 전부 추정하는 거예요. 추정. 그래서 현대 사학자들은 그걸 인정 안 하고 있고 끊임없이 이걸 가지고 주장하는데 환인에 대해서는 굳이 우리 국어사전에 나온 그 이상을 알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나는 여기에 대해서 강의한 적이 있어, 환인에 대해서. 그러나 글로벌 시대에 맞지 않고 그래서 그걸 지나치게 여러분한테 가르쳐 줄 필요가 없어. 그냥 환인천재가 누구냐? 인간을 만든 신으로 보면 되는데 그 자가 여기 환인천재가 와서 앉아 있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laughs> 그래요. 네, 이런 현상은 내가 자기를 정리하는 현상이야. 허경영을 만났는데 거기에 대해서 옛날에는 허경영을 어떻게 생각했느냐? 요거야. 요거. 잘 봐요. 이 사람이 봤다는 게 이렇게 생겼다고 그랬죠? 옛날에는 각개포였어. 허경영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봤다 이거야. 그것이 내 속에 있어. 근데 그게 슬슬 바뀌는 과정에서 여기 허자가 나타나는 거야. 경자도 나타나고. 이 경자 아닙니까? 이 호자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허경영이가 호자라는 건 좋다는 뜻이야. 좋을 호자. 그래 안 그래? 이건 경영이고 허경영이가 좋은 쪽으로 X표에 자꾸 뭐가 달라붙는 거야. 무슨 이해가죠? 열매가 열리듯이. 그래 이 X표를 막아버려. 이제 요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말하자면. 그렇게 돼가는 과정을 이 사람이 목격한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반대로 해. 새벽 기도는 아무 능력이 없는 건데 거기 끄달려 가지고 새벽부터 그냥 일찍이 논밭에 나가서 일해야 될 사람들이 그 어디 기도하는 데 가서 매달려 있으면 됩니까? 주부가 나는 새벽에 4시에 일어나서 서당 가고 소 먹이고 아침에 일이 너무 많아. 그러나 내 형편상 새벽에 서당을 가서 공부는 하지만 새벽에 공부한 것이 아닙니다. 밤에 달달 외워가지고 새벽에 가서 검사 받는 거야. 검사. 선생한테 가서. 근데 저녁 늦게 외운 게 기억에 잘 남지 새벽에 남은 거는 안 남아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알잖아. 내 심리학자들이 애들을 밤늦게 공부시키는 거예요. 저 강남에 공부 잘하는 애들 가보세요. 밤에 공부하지 새벽에 공부 안 합니다. 밤 12시, 1시까지 공부해요. 맞죠? 그 다음에 아침에는 집에 가서 조금 자요. 맞죠? 그 공부 잘하게 되는 거지. 알겠습니까? 자, 들어가세요.